그리고 오늘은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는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미국에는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카데미 영화 시상식이라는 영화 시상식이 있습니다. 이 해마다 열리는 아카데미 영화 시상식은요, 뭐 우리가 유명히 알고 있는 베니, 베를린 영화제나 아니면 뭐 베니스 영화제나 칸느 영화제처럼 예술 영화를 심사하는 것이 아니고 국제 영화제가 아니고요. 미국 내에서 개봉된, 미국 내에서 개봉된 상업 영화를 중심으로 시상을 하는 시상식입니다. 오스카상이라고도 우리가 부르죠. 근데 이 시상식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뭐 미국 내 영화들만 상영작, 상업 영화들만 심사를 하지만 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시상식입니다. 근데 이 아카데미 영화 시상식에는요, 아주 특징적인 전통이 하나 있습니다. 어, 드레스 코드라고 해서 이 시상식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의 의상을 제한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굉장히 생소하지만 외국에는, 어, 뭐 저명한 어떤 행사라거나 파티에는 드레스 코드라고 해서 의상, 복장을 제한하는 그런 선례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아카데미 수상식은요, 시상식은요, 어떤 상을 수상하는 수상자나 아니면 진행자나 그리고 그 상을 받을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그 시상식 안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들, 관객이라거나 아니면은 심지어는 기자들까지, 취재하러 들어가는 기자들까지, 카메라맨까지도 남자는 턱시도, 여자는 드레스 정장을 하여야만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아카데미 영화 시상식의 감독상의 후보로, 또한 뭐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의 후보로 올랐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드레스 코드를 맞추지 않으면, 턱시도나 드레스를 입지 않으면 아무리 상을 받기에 유력한 사람이라도 그 장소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요, 왜냐하면 이 영화제 시상식의 드레스 코드는 그 영화제에서 입고자 하는 정장을 입는 건, 턱시도를 입는 것은, 드레스를 입는 것은 이 아카데미 영화 시상식이라는 시상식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바꿔 얘기하면 옷을 입고 있지 않다는 것은 그 시상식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출입을 시킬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오늘 나누는 전도서 말씀은요, 세상의 모든 쾌락을 다 체험한 솔로몬 왕의 지혜서입니다. 세상의 모든 쾌락, 그렇죠. 뭐 명예도 굉장히 드높았죠. 돈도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 뭐 쾌락적으로는 본궁이 삼백 명에 후궁이 칠백 명, 천 명이나 되는 부인을 거느렸죠. 군사적으로도 매우 강대해서 주변의 모든 나라를 복속시키는 그런 권력을 휘둘렀죠. 그리고 장수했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왔죠. 세상의 모든 쾌락을 체험했던 솔로몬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지혜의 말씀, 지혜서입니다.
솔로몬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가야 될지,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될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나가야 될지 함께 살피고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은혜를 얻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솔로몬은요, 오늘 전도서의 전도자라고 자기는 얘기하는데, 이 솔로몬 전도자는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먼저 그 발걸음을 조심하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말하는 발걸음이라는 건요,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 갈 때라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하나님의 집에 나갈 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 교회를 예배드리러 오다가 웅덩이에 빠지거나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바로 악한 일을 행하지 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이 굉장히 적절하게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는 구절이 시편 일 편인데요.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라고 되어 있죠. 자, 악인의 길을 따르고 죄인들의 길에 서는 것은 어떤 역할이 있어야 됩니까? 우리의 다리의 역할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발걸음으로 악인의 길을 따라가고 발걸음으로 악한 길에 행한 행동을 따라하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발걸음을 조심하라. 이것은 바로 악한 행동. 이 악한 행동을 하지 말고 행실을 바르게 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행동을 조심해서 악한 행동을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행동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는 안 됩니다. 오늘 새번역 성경, 어, 우리가 읽는 성경은 개역 개정판 성경이고요. 그리고 새번역 성경이라고 해서 몇 년 전에 우리 성서공회에서 어, 성서 원문을 오늘날 현대어로 이해하기 쉽게, 우리 개역 개정판도 많이 어려운 문구를 바꾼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이 헷갈리는 문구가 많이 있어요. 오늘 본문도 그렇고. 이 새번역 성경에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읽어보면 명확하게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새번역 일 장 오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나갈 때 발걸음을 조심하여라. 어리석은 사람은 악한 일을 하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제물이나 바치면 되는 줄 알지만 그보다는 말씀을 들으러 갈 일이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는 바를 명확하게 알 수가 있죠. 악인들은요, 수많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아주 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생각하기를 하나님께 제물만 드리면 된다. 오늘날로 말하면 헌금만 드리면 나의 죄가 사해지겠지. 그럼 내가 하나님께 할 의무는 다 하는 거야 라고 어리석은 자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어, 이 말씀을 본문을 읽으면서 제가 오래전에 제 친구한테 들은 얘기가 생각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의 동창이, 고등학교 동창이 의경으로 군대를 갔다고 합니다. 근데 곧 교통경찰, 교통의경이라서 교통과 간부와 이렇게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았는데, 그 교통과의 간부가 한 사람이 아주 그냥 돈을 굉장히 좋아하고, 오늘날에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교통경찰이나 누구 옛날에 이렇게 함부로 비리를 저지르지 못하죠. 하지도 않고. 근데 아시겠지만 과거에 한 십몇 년 전만 하더라도 어, 교통위반을 하면 범칙금 대신 교통경찰에게 이렇게 몇만 원 쥐어주면 그냥 넘어가던 시절이 있었어요. 돈으로. 그런 시절이었는데 아주 돈을 좋아하고 비리를 온산이 간부가 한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 투캅스의 그 경찰처럼요. 근데 이 간부가 매주 절에 그렇게 열심히 나가더랍니다. 같이 몇 번 데리고 가고 일요일마다 주일마다 매주마다 절에 가서 헌금도, 와, 헌금, 우리는 헌금이라고 그러고 불교에서는 공양이라고 그러죠. 상당히 큰 금액을 공양을 하고 온다 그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음, 그 공양을 많이 해서, 그러니까 돈을 절에 많이 바쳐가지고 그로 인해서 지난 일주일 동안 자신이 저질렀던 잘못들, 비리들이 다 용서받았다는 기쁨을 가지고 아주 즐겁게 내려온답니다. 아주 뿌듯하게 내려와서 또다시 일주일 동안 비리를 저지르기 시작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얘기를 하면서 저와 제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게 뭐하는 짓이냐 도대체? 자, 참 어리석은 짓이죠. 근데 이게 안 믿는 사람의 일이라고만 우리가 확정지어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일이 우리 교회 내에서도 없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자, 솔로몬 시대에도요, 하나님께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것만으로 송아지 바치고 소 바치고 염소 바치고 이것만으로 자신의 의무를 다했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오늘 잠언서 말씀에 이런 말씀을 기록한 겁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의 행실 하나하나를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에 품은 것조차도 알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참된 회개를 하는지 안 하는지 하나님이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당연히 아시죠. 그런데 헌금만으로, 제물만으로 하나님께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이건 전지하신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데 하나님께 돈 몇 푼 드려놓고 하나님이 내가 회개한 줄 알겠지, 내가 회개했구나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돌아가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모를 거라고 무시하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도자는 오늘 말씀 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들어가는 것이, 너는 돈만 바쳐서 재물만 바쳐서 네 할 일 다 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하나님의 집에 갈 것이다. 즉 시간대로 이 자리에 오는 것이 아니라, 주일이니까 안 나가면 찜찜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의무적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 의미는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그냥 음, 설교 시간에 그냥 대충 얘기 듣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믿고 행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는 형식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할 준비를 심령을 가지고 나오는 저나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준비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 나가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준비된 심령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전혀 생각지 않습니다. 그런 마음을 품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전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은요, 연이어서 하나님 앞에서 말을 아끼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급한 마음에 또는 아무 생각 없이 함부로 입을 열어 말을 뱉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왜냐면요, 이 말을 함부로 하면, 많이 하면 실수가 많게 되어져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그걸 명확히 하고 우리에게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 위에 있다. 그러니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앞에서 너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게 꼭 여호와의 집에 와서 교회에서만 말을 잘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땅에 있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자, 위에서 우리가 산꼭대기에서 올라가서 보면 이 밑에 세상이 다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다 보입니다. 그렇죠? 높은, 높은 건물에 올라갈수록 더 멀리 보이고요. 높은 산에 올라갈수록 훨씬 우리가 볼 수 있는 영역은 더 넓어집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집을 우리가 떠나서 딴 데 가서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는 말을 모르시겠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요, 바로 우리가 교회 내에서만이 아니라 삶 속에서도 우리의 입을 조심하고 말의 실수를 줄이라는 말씀입니다. 뭐 교회 나와서 욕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교회 나와서 함부로 막 쌍욕하고 막 비속어 쓰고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여기서뿐만이 아니라 나가서도 늘 하나님 앞에 있듯이 말을 조심하라는 겁니다. 자, 많은 사람의 실수가 말에서 나와요. 말 한마디 잘못해서 수십 년간 쌓은 명성이 무너져 내리고, 그리고 높은 공직에 올라가려던 꿈이 깨지고 심지어는 현재 있었던 공직에서도 물러나는 일을 우리는 너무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삼 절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제 삶에도 한 기준과 같은 말씀입니다. 걱정이 많으면 꿈이 많아지고 말이 많으면 어리석은 소리가 많아진다. 새번역 성경 말씀입니다. 자, 걱정이 많으면 꿈이 많아져요. 그래요. 생각이 많으면 꿈만 많아지고 이루어지는 건 없어요. 그리고 말이 많으면 어리석은 소리가 많아진다. 자, 각자 사람이 가진 지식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자신의 지식의 한계에 부딪혀서 잘못된 얘기를 하거나 때로는 아무 생각 없이 많은 얘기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실수의 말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저 역시도 이 말씀을 늘 묵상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말을 아끼려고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제가 이 무슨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면요, 그냥 스스로 신나서 막 함부로 막 저도 실컷 떠들다가 나중에 와서 후회하고 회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참 내가 그때 말 잘못했구나. 내가 너무 생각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말을 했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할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말을 할 때, 사람에게 말을 할 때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하듯이 조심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연이어 나오는 하나님께 대한 서원도요, 말을 조심하라는 이 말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말을 하다가 하나님께 서원, 즉 하나님께 약속을 하였다면 그것은 미루지 말고 꼭 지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어리석은 자는요, 곧 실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말하고 지키지 않는 사람, 하나님이 싫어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말을 실수로, 함부로 말을 실수를 해서 하나님께 서원을 해서 아주 큰 낭패를 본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누굽니까? 바로 입다입니다. 입다라는 이 장군은 사사기에 등장하는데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이방인들을 치러 전장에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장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서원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다면 우리가 개선하여 돌아올 때 가장 먼저 앞에 나와서 우리를 맞는 환영하는 그 사람을 내가 하나님께 제사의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입다가 승리하게 해주셨어요. 유다가 승리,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가 승전하고 개선했을 때 제일 먼저 입다 장군 앞으로 누가 환영하면서 뛰어나왔겠습니까?
이 입다 장군의 무난 동료 외동딸이 제일 먼저 나와서 입다 장군을 기쁘게 맞았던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입다 장군이 서원한 인신공양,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이 공양은 가나안에서 유래한 우상숭배 전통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매우 싫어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제물로 삼는 것을 아주 싫어하셨어요. 받지도 않으셨고, 그래서 가나안의 우상종교들을 매우 싫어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입다는 하나님께 자신이 서원했기 때문에 그 서원을 갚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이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눈물로 아버지도 울고 딸도 울고 눈물로 이 딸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서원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우롱하는 큰 죄입니다. 하나님께 사기를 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피해간다고 해서 사기친다고 해서 당하실 분도 아니고 그 하나님을 속이는 큰 죄입니다. 때문에 오늘 본문 오 절에서는요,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라고 말을 조심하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함부로 소원하지 말라는 겁니다. 함부로 입을 내뱉지 말라는 겁니다. 지키지 못할 서원을 할 바에는 지키지 못할 서원을 해서 범죄를 하기보다는 차라리 서원하지 않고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게 훨씬 낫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입술로 나온 말은 우리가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대주워 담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곳에 계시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슨 말을 했는지 다 듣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간혹 제가 그런 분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교회에서는요, 아주 천사예요. 말도 굉장히 거룩하게 하시고 뭐 누가 봐도 존경스러운 모습으로 사시는데 딱 교회 밖에 나가서 세상에서는 나가지만 말자 욕을 빼면 말이 안 되는 분들이 있다 그래요. 어, 개그맨 개그우먼이었던 이성미 집사님, 그분이 간증하실 때에서도 제가 그 간증에서 본 것 같은데, 이 이성미 집사님도 성령님을 만나서 은혜 받기 전에는, 변화받기 전에는 늘상 아들에게 막 쌍욕을 해대고 막 그랬다고 하죠. 그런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교회 밖에서 하는 말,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하나님을 요 안에 계시는 분으로만 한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요, 언제 어디나 계시는 분입니다. 무소부재. 없는 거, 안 계신 곳이 없고 없는 곳이 없으신 분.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디서든지 우리는 우리의 말을 조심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우리의 입술을 조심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 거룩함이 임하게 하여 말로 망하지 않는, 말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말로 흥하는, 지킬 수 있는 말, 긍정적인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로 인해서 말로 축복받고 흥하는 저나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지금까지 들은 말씀은요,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예수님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우리의 행실을 늘 바르게 하고 어, 우리의 입술을 늘 제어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뭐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하지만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 자세만큼은 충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그렇게 따라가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분으로 우리가 믿고 여긴다면, 인정한다면 예배와 우리의 행동에 있어서 말이나 우리가 악한 행동을 하는 것을 조심하고 주의하게 될 것입니다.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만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더욱더 조심스럽고 바르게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요, 이런 말씀을 들어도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이 말씀을 듣고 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연약하니까 사단이 늘 우리를 침노하잖아요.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시험을 걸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이길 수 없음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길 수 있는 도우시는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를 도우시는 중보자이며 보혜사이신 성령님이십니다. 그 성령님을 우리를 돕기 위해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는 다 지킬 수가 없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이걸 다 우리 의지로 지키려고 하면요, 스트레스만 쌓여요. 병만 들어요. 지키지는 못하는데 또 어기면 또 스트레스 받고. 그런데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령님의 도움을 받으면 우리가 스트레스 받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고 즐겁고 기쁘게 하나님 앞을, 앞에서 온전한 삶으로 우리의 행동을 바르게 하고 우리의 입술이 거룩한 말을 내보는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성령님께 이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답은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세월이 많이 지났고요. 삶이 풍요로워졌고요. 이십일 세기가 되었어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정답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과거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우리나라 찢어지게 못 살고 가난하고 병원도 못 가는 그때 사람들 무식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들어 그때야 성령 충만하면 복받고 은혜 받는다고 그러지, 시대가 변했는데 문화 사역해야 되고 이젠 상담 사역해야 되고 어, 무슨 사역해야지 무슨 소리냐. 뭘 모르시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누구다 은혜 받을 수가 없고요. 성령의 도우심의 역사는 태초부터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오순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히 계속되어져야 될 우리의 정답입니다. 시대가 바뀌었다고 자식이 부모를 버려서는 안 되는 거죠. 시대가 변했다고 해서 부모에게 인사를 영상통화로만 하고 한 번도 안 가보건, 안 안 가보는 건 그것도 역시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지켜야 될 원칙, 우리가 받아야 될 정답. 시대가 변해도 밥을 짓는 방법은 똑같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이런 은혜의 삶을 살기 위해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막 스트레스 받고 노력하고 막 이러지 않아도 성령님이 우리를 그런 삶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짐이 되지 않고 즐겁게. 우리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나가는 전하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성령님을 맞아서 하나님 앞에서 선한 행실과 의의 행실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며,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거룩한 말만 나오는 입술이 되게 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축복받는 삶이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